연보장이라고 하죠. 8장하고 9장에 걸쳐서 헌금과 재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연보가 왜 중요한 문제였나요? 한창수 목사님, 박종순 목사님.
옛날에는 헌금 11조를 강요해도 괜찮았습니다.
맞아요.
왜 안 해? 해야 돼. 해도 교인들이 무슨 거부 반응을 보이거나 튕기진 않았습니다.
네.
지금은 달라요. 지금 헌금 강요하면은 가버리거나 태도입니다.
난리 나지. 네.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금은 성경의 명령이에요. 구약도 그렇고, 구약은 11조를 엄청 강조하고 있고, 신약도 연보를 했고 또 하라고 하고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중심교회 34년 목회했습니다만 단 한 번도 왜 헌금을 안 하냐, 헌금해라, 직설적 표현을 안 했습니다.
그렇죠. 저도 못해요.
단 11조 원리를 설명을 했습니다. 11조는 이런 거고, 이래서 해야 되는 거고, 안 했을 때 오는 결과가 뭔가.
음.
절대 오해하지 말라고. 싫은 11조를 어떻게 하겠냐. 하지 마라. 싫으면 하지 마라. 그러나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생활 해가면서 나도 해야지 라는 감동을 더 시작을 하라. 안 해도 된다. 근데 사람이 심리가 하지 말라면 해요. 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헌금에 대한 오해를 하는 거 하나 있는데, 헌금의 분량이 많으면 헌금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그게 아니에요. 헌금의 원리는 하고 얼마가 남았느냐. 남은 걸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 누가 얼마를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고 얼마가 남았느냐. 또 헌금을 평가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러면서 헌금 많이 할 사람들 많죠. 헌금의 원리는 그렇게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